친구들!
안녕! 팡팡 와이파이 TV의 와이 우리는 와이파이!
파이!
띠릭띠릭 띠릭띠릭.
우리 와이파이랑 함께 신나게 놀아볼 친구들,
팡팡 와이파이 채널 앞으로 모여주세요.
다들 모였나요?
그럼 와이파이와 함께 놀이 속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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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빰빠밤 빠바바밤! 짜잔!
와!
친구들, 오늘은 우리 와이파이가 캔디걸 말랑 파티쉐 디럭스를 가지고 맛있는 케이크와 파르페와 머핀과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laughs> 우와, 진짜 많이 만든다.
와, 재밌겠다. 그럼 우리 빨리 만들어 가볼까요?
좋아요.
고고싱! 짜잔! 우리가 이제 만들기 위해서 준비물을 봐야 되는데요, 친구들. 이거 봐요.
우와!
말랑말랑거리는 케이크 4개, 그리고 여기 맛있는 과일이랑 초콜릿도 보여지는 여기
우와!
토핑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꾸밀 수 있는 진주와 비즈, 그리고 이거 약간 토핑 비슷한 가루들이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비즈! 우와!
그리고 파르페 컵 2개.
아, 진짜 미니미니예요.
그리고 여기 이게 크리미 클레이라는 건데요. 여기 클레이로 이렇게 짜서 만들 때 여기 앞에 꽂아주는 뭐라 그럴까요, 이런 거 와이?
캡!
캡일까요?
<laughs> 네.
어쨌든 모양을 내줄 수 있는 도구 같고요. 여기 시럽도 있어요. 말랑 파티쉐 맛있는 시럽, 초코 시럽, 오렌지 시럽, 딸기 시럽 같아요. 그쵸?
와, 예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스크림 컵과 콘, 머핀과 그리고 롤케이크도 보여요. 롤케이크도 있고.
오!
그리고 이거는 케이크 주변을 이렇게 둘러서 꾸밀 수 있는 그 케이크 감싸져 있는 그 종이 있죠?
띠지!
띠지?
띠지!
맞아요.
응.
띠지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바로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네.
와이는 어떤 거부터 만들어보고 싶어요?
와이는 파르페부터 만들어보고 싶어요.
파르페 좋아요. 그럼 파르페부터 만들러 go go!
Go go!
자, 그러면 파르페 만들기 시작!
<laughs>
파이는 딸기 파르페 만들어 볼래요.
네. 좋아요. 와인은 그럼 초코 파르페. 와, 이게 크리미 클레이라는 거예요?
네.
되게 신기하다.
크리미 클레이라는 겁니다. 한 이 정도?
우후.
이렇게 툭툭 쳐주면 얘가 좀 퍼져요. 딸기니까 여기, 와인 초코니까 초코 시럽.
초코. <laughs>
그래서 또
와, 신기하다. <laughs>
와, 초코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죠?
네, 약간 근데 커피 맛 같기도 해요. 시럽을 좀 많이 뿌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꾸며도 돼요? 이제 위에 꾸밀래요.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토핑도 올려볼까요, 와이? 네! 파이도 완성!
파르페 완성!
와, 너무 예쁘다!
예뻐요, 예뻐요.
자, 파리펜 조심스럽게 먹어보고. 안 돼요, 안 돼요. 먹으면 안 돼요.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아이스크림이랑 머핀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재료를 갖고 와볼까요?
와! 네!
슝! 파이는 머핀을 만들고 와이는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봐요.
좋아요. 밑에는 이렇게 깔아줘야지.
와, 머핀! 와, 파이 이것만 뿌리고 있을게요, 와이. 토핑 아직 안 올리고.
응? 뭐 할까? 아이스 딸기.
귀여워.
딸기랑 바닐라가 섞여있는 맛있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우와!
이건 무슨 머핀이에요?
맞아요. 파이는요, 딸기 머핀이랑 위에 생크림을 가득 얹어서 과자 토핑 같은 거를 알록달록 올려준 거예요.
네. 우와! 우와, 근데 진짜 맛있어 보여요.
와!
먹고 싶다.
그쵸? 진짜 만들면서 계속 맛있어 보여가지고. 짜잔! 친구들, 이렇게 맛있는 딸기 머핀과 딸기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완성됐습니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아이스크림 콘과 롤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아이는 아이스크림 만들어 봤으니까 짜잔!
우! 네! 우와!
롤케이크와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게요. 초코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서 슈슈슈슈. <laughs> 파이 가게 차려도 될 것 같아요.
우와!
그쵸?
아이스크림 진짜 이뻐요, 친구들.
아이스크림 같아요.
봐봐요. 우와! 진짜 아이스크림 가게에 파는 것 같아요.
그러면 파이는 여기에 초코 시럽을 추추추추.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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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와, 되게 뿔 달린 바퀴 같아요, 와이.
바퀴요?
네. <laughs> 예뻐요, 예뻐요. 자, 이 토핑을 꾸며볼까요?
네.
파이는 초코 아이스크림이니까 쳐주고. 너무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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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주. 짜잔!
우와!
맛있는 초코 아이스크림도 완성!
완성!
녹차 롤케이크에 초코 생크림 얹은 거죠, 와이?
맞아요.
굉장히 맛있겠네요, 와이.
그럼요, 녹차와 초코는 환상의 궁합.
맛있어요. 자, 이렇게 <laughs> 초코 아이스크림과
롤케이크 완성됐습니다.
와이, 이번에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때요? 재밌겠죠?
케이크 완전 좋아요.
삼각 케이크를 갖다 볼게요.
우와.
짜자잔.
<laughs>
자, 이번에 이거는 여기 보면 친구들 띠지가 있어요. 이게 세 개에서 요거 이렇게 고르면
네. 걔는 접시예요? 아, 옆에 이렇게 해주는 거구나.
네네네. 일단 띠지를 먼저 골라볼까요?
저는 딸기 할 거니까 이 분홍이. 와, 예쁘다. 네.
접는 선이 있을 거예요.
접는 선 있어요.
접고 쭈쭈쭈 쭈쭈쭈 접고 띠지를 붙였습니다.
와! 와, 이제 이 위에다가 꾸미는 거죠?
네, 꾸미는 거예요.
<laughs>
초코 시럽을 이렇게 많이 듬뿍 뿌려준 다음에
우와!
초코 시럽이에요.
우와, 진짜 맛있겠다.
그쵸?
네.
아, 근데 이거 진짜 좋다, 장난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정말 좋아요, 친구들.
우와, 마음에 들어요, 와이. 이제 토핑을 올려볼게요. 토핑! 우와!
예쁘죠?
초코 케이크 진짜 맛있겠다.
<laughs> 정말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진짜 와이가 초코 케이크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요? 파이는 딸기 케이크 진짜 좋아하는데 그러면
네. 선물로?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하이라이트로 2단 케이크 어때요?
<laughs> 좋아요.
자, 그럼 파이가 2단 케이크 모형을 바꿔볼게요.
우와!
말랑말랑.
이거 만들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쵸? Y랑 파이가 힘을 합쳐서 크로스!
크로스!
해서 우리가 2단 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띠지를 붙여야 되는데, Y.
네.
우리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하면 우리가 얼마나 통하는지 <laughs> 해볼까요?
어머.
한번 해봅시다. Y의 마음대로 읽고. 그거? 그거?
그거.
<laughs> 알겠어.
그거.
자, 하나, 둘, 셋!
아!
대박! <laughs> 진짜!
<laughs> 역시 와이파이 통해요.
대박, 진짜 대박.
<laughs>
와이파이 역시 약간 우리 좀 세련된 것 같아.
그러니까요. <laughs> 얘가 위에 하는 거 맞죠? 와!
네.
됐다. <laughs>
파이에게 테이프를 주시겠어요?
네. 이렇게요. 슉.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준 2단 케이크, 짜잔!
우와! 벌써 예쁜데요?
Y 디자이너와 파이 디자이너가 만나는데요. 어떤 식으로 이제 케이크를 디자인해볼까요?
여러 가지 과일들이 있어요.
진주도 아직 남아있고.
과일이 듬뿍 있는 생크림 케이크 어때요?
생크림 케이크 너무 좋아요.
그쵸?
그럼 아래를 이렇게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 해볼까요?
네! 그래요, 좋아요.
해볼게요.
네!
꽉 채워서
유. 빙그르르 잘하고 있어요, 우리 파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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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생크림 케이크의 모습이에요, 친구들.
위에는 어떻게 꾸며볼까요?
위에는
시럽을 아까 파이가 깔은 것처럼 깔아볼까요?
좋아요.
그럼 딸기 시럽.
와, 진짜 빨갛다.
일단 이렇게.
옆에는 그걸로 채울까요? 생크림으로?
네.
자, 갑니다.
뒤에서부터 갈게요.
네. 아주 잘하고 있어요. <laughs> 뭐지? 와! 너무 맛있겠다!
좋아요.
히히.
중간에 가운데 꽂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쵸? 응. 자, 이제 토핑과 예쁜 진주 꾸미는 걸로 여기 2단 케이크를 꾸며주기만 하면 마무리가 되는데요. 자, 그럼 우리 진주를 올려줘 볼까요?
맞아요.
와이 진주 어디다 올려볼까요?
좋아요. 큰 진주를.
그냥 여기다 위에다 뿌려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네, 막 뿌려요.
작은, 그냥 진주를, 이 작은 진주를 막 위에 뿌릴까?
통.
작은 진주 위에?
<laughs> 아이, 벌써 하고 있어요. 통.
파이 누구랑 얘기하고 있는지? 하늘에서 진주. 진짜 예쁘다.
우와! 자, 저 이거 러브라고 써져 있는 이 화이트 초콜릿 꽂아도 돼요?
네, 그럼요.
코.
짜잔! 친구들, 이렇게 와이파이가 서로 힘을 합쳐서 예쁘게 2단 케이크를 완성했습니다! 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완성했습니다! 정말 예뻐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만든 케이크와 아이스크림과 머핀과 롤케이크들을 골라볼까요?
네!
짜잔! 친구들, 이거 봐요! 와, 와이파이가 만든 거예요! 와, 우리 와이파이도 이런 솜씨가 있었다니.
<laughs> 친구들 정말 예쁘죠?
그렇죠? 아, 초코 케이크, 조각 케이크도 있고요.
네.
맛있는 딸기 조각 케이크. 와, 이거 녹차에 초콜릿 올라간 것까지.
파르페. 저는 파르페가 마음에 들어요.
파르페.
네, 이 딸기 파르페와 초코 파르페가 정말 귀엽고 예쁜 것 같아요.
아, 근데 너무 먹고 싶게 생기지 않았어. 어디 한번 먹어볼까?
한 입만. 냠냠냠.
안 돼.
<laughs>
먹을 수 없어. 우리가 마무리하고 나서 진짜로 먹으러 가요, 와이. 너무 먹고 싶으니까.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응. 까지!
친구들, 오늘 와이파이와 함께 캔디걸 말랑 파티쉐 디럭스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에 와이파이가 더 재미있는 놀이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
그때까지.